오늘은 하늘이 하늘색입니다. 하늘이 하늘색이지. 아니, 전에는 여름 하늘은 파랬거든. 이제 가을 하늘이라서 하늘색이지. 지금 청송으로 가고 있습니다. 청송이 사과가 아니고 포도야 이제.
이게 영천이야.
영천.
이거는 영천이야.
원래 영천이 포도로 유명한 거지.
응. 영천 포도, 와인 이런 거 많이 하잖아, 포도 때문에.
저기 사과는 왜 반짝반짝거려?
바짝이 달아났거든. 새들이 오지 마라.
아,
새들 와서 찍어 먹는 거 이런 거 방지하려고.
어. 여기 사과 빨갛다. 어, 저건
이거는 이제 따가지고 추석 때 이제 하는 거지.
올해는 사과가 좀 값이 여전히 비싸려나.
비쌀걸. 어.
어, 옹이들은 뭐지? 오, 오,
이런 건 부산에.
부산. 이쪽은 좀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사과가 빨갛네. 저렇게 넓은 사과밭이네. 억대 분홍이면 좋겠다. 점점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네. 거의 다 왔나?
응.
와, 나무 멋있다. 마을 보호수인가 보다. 우와, 사과 봐. 여기 사과는 또 파랗고.
이건 오리지널 부산에.
어. 주렁주렁 무궁화.
오늘은 청송에 냉장고 20년 전에 <laughs> 설치한 거 AS 봐주러 왔습니다.
안주인님께서 커피도 대접해 주시고 집 구경을 합니다. 사과밭을 구경해 봅시다. 사과 품종에 따라 다르다는데 이거는 홍로. 자기야, 이거 홍로? 주신 사과가 이거잖아. 먹은 사과가. 그거 홍로라고 하셨잖아. 에휴, 나보다 더 몰라. 은박지 뭐라고?
윗부분에 햇빛 들어가지고 색을 내기 위해서 윗부분에 햇빛 받는 데는 색이 밝잖아.
어. 어. 응. 응.
반대편에는 하부에는 그래 없잖아.
아, 어쨌든 그러면은 햇빛 받아서 반사해서 밑에도 예쁘게 전체적으로 색 예쁘게 내기 위해서.
그렇지.
그렇군요.
병 유발하고 새라든지 아니면 병이라든지 해가 찍어 먹는다든지 이래서 저런 게 깜짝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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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은 게.
그래서 깜짝이 달아가지고 방해한다고 하면 애들이
어, 아, 놀래서 도망간다. 그래. 그래도 한두 개는 내줘야지. 하나밖에 안 먹었네. 아, 이렇게 떨어져서. 사과가 하나 떨어졌어. 으악, 뜨겁다. 햇살 뜨겁다. 이거는 들깨. 사과 농사만 하신다던데 깨도 하시는가 보네.
네.
나무 안개꽃?
예, 나무 안 개.
나무 안개.
응. 매니저가 5만 5천 줘 사다시만 이말 쳤다.
<laughs> 나무 안개? 안개같이 펴요?
예, 안개꽃같이 빨간 건데 안개꽃.
아, 아하.
어? 깨끗해? 어.
개발도 예쁘게도 됐네.
뭐라고?
아, 대박.
개발.
저는 겨울에 추울 때 피는 꽃.
응. 개발.
야는 동백은 진짜 오래된데 꽃은 한 번도 안 폈다 이거.
왜 그렇지?
야,
동백은 저 전라도 가야 되는
동백도 겨울에 필 거 아니야.
야는 진짜 퇴출시켜야 돼. <laughs> 꽃 한 번도 안 피가지고.
<laughs>
이 지역하고는 안 맞는 거야.
응,
왜 여기서 이제 올겨울은 필 것 같아.
그래 필란가.
그죠?
진짜 꽃은 한 번도 안 폈다.
장작더미가 가득. 옛날 집입니다. 고추밭. 저 많은 고추를 따려면 청송군에서 아이들이 학교 다니면 학비하고 그 가외비까지 다 대준대. 엄청.
그래?
애들도 작게 나지만 이제 다 밖으로 유출될까봐 그런 거겠지? 그 방과 후 수업 뭐 이런 가외 그런 것들은 서울서 강사들이 와가지고 딱 여기서 애들을 차 딱 태워가지고 그 학습하는 곳이 있대. 거기 딱 가가지고 교육받고 또 다 차로 딱 여기 딱 다시 딱 태워준대.
상점 모시듯이 하니까.
아이들 유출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것 같아. 뭐, 그러니까 촌에서 학교 다니면 좋네. <laughs> 그 가외 사교육비가 거의 안 든대. 좋지. 촌, 애 낳아서 촌에 와야 되겠네. 홍로가 다 빨갛게 예쁘게 익었지요. 사과 농사가 잘 된 것 같은데 올해는 사과가 좀 쌌으면 좋겠는데요. 와, 여기 사과 보세요. 빨갛게. 우와, 주렁주렁 저렇게 사과가 많이 났는데 사과는 왜 그렇게 비싸지? 와, 이 파란 사과는 부사래요. 부사. 부사는 가을에 수확합니다. 홍로는 이제 추석이니까 추석 대목맞이로 9월 4일 날 수확해서 출하하겠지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쪽은 다 부사. 이렇게 큰 사과밭을. 사과가 너무 많이 달려도 알이 작아서
그렇지.
다,
그걸 작업으로 다 딴다 이거.
어,
꽃 따는 것도 그렇고 꽃이 너무 많이 수정되면 안 되니까 그것도 조절하고 또 이래 사과가 조그맣게 달렸을 적에 너무 많이 달리면 안 되니까 또 다 따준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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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일정량 사과 이제 다발을 키우는 거예요.
어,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작업이 많아.
그렇구나. 알이 많이 달리면 돈을 더 많이 버는 거 아닐까?
상품 가치가 없지.
아, 그렇긴 하다. 저번 달에 논보다 벼가 쑥 자랐네, 가을이라고.
여기가 목동교회.
아, 복동교회?
여기서 엄마가 권사 그걸 받은 데가 여기다.
어, 이쁘게 생겼네.
여기서 엄마가 권사
아, 그렇구나. 나는 거기 서울에 무슨 김진홍 목사 교회 거기서 받은 건 줄 알았네.
저기 석조시 보이네.
석주시집.
저 똥 떨어진 거.
아, 뭐하노 해봐라. <laughs> 여기 아까 그렇게 집 짓고 살면 되게 좋겠다 하니까 지금은 나이 들어서 되게 좋은데 나쁜 점 한 가지는 병원 가는 거. 그게 불편하지. 시골에서 사는 게 다 좋긴 좋은데 병원이 없다는 거.
그거 빼고는 다 좋지.
어, 그 앞 무슨 수술을 4번이나 하고 뭐 그랬다는데 서울에 대학병원 가는데 완전히 그 노인네 둘이서 이제 차 천천히 몰고 가는데 하루 온종일 걸리고 가가지고 또 엄청 대학병원 기다리지. 진료는 꼴랑 10분인가 밖에 안 보는데 얼마나 힘들겠. 아픈데 그까이 가 서울에 가가지고 보통 일이 아니야. 얘 되게 어머나. <laughs> 어,
예, 사람 좋아하네.
고랑에서 어느 와가 사과사러 갖다 버리고 간 게다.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알라서 와.
너무했다. 나쁘다. 세상에. 근데도
안 싸우면 사진 더 잘 찍어줄게.
어머나. <laughs> 그렇게 좋아. 안녕. 좀 이따가 놀자. 내 눈에는 똑같이 보이는데 이 사과 종류는 감홍이래요. 사과 중에 제일 당도가 높대요. 어, 어, 냅다 맛있어 보이긴 하다. 당도 최고 5그루만 있답니다. 그럼 뎁다 비싸겠네. 종류가 너무 많아. 저건 홍농가 여쭤봐야지. 으악, 시원하다. 사과 저장 창고입니다. 아직 이제 사과를 저장하려고 이렇게 시원하게 해놨어. 이제 수확해가지고 저장한다. 준비 상태 끝. 와, 출렁다리. 출렁다리 생긴 지 이제 얼마 안 됐지.
음. 오, 차들이 많네.
오, 보현산 출렁다리입니다. 와, 멋있는데.
한번 들어가 봐.
들어가 보자.
어.
한 번은 봐줘야지.
그래. 번은 봐줘야지, 그지?
그럼. 당신이 아무리 출렁다리가 무섭다 해도. 목요 장터? 오늘 일요일인데? 너무 뜨거워서 익겠다. 당신 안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된다.
새해 복 많이 올려주시고 다음 달에 올 때는 멋지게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멋진 연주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 보답.
그냥. 와. <laughs> 갑작스러운 공짜. 딴따라따따. 빵빵이다, 빵빵. 와우. 소나무가 멋지네. 빵빵빵빵. 딴따라따딴따. 갑자기 완전 시원해. 와, 바람 엄청 불어. 여기 올라가 봐. 정상으로 가야지. 아, 찍어줘. 그거 켜놨어? 그대로.
됐다.
출렁다리 정상에서 찍는 출렁다리. 와, 저 멀리까지. 햇빛 쨍쨍. 아, 360도 볼까요? 360도. 저 멀리 보현댐.
전망대.
아하하. 아까 내가 올라간 곳 맞지? 보현산 전망대. 아, 바보 바보. 어떡하지?
가는 대로 와.
목소리 다 빼야 되겠네. 짚라인.
저쪽 산에 꼭대기에 보이네.
어.
아, 저거 이제 못 내릴 올라가는 모양.
아하. 아니, 잠깐만. 뭐 꺼졌네? 뭐야? 아?